안녕하세요. 김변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방관 승진심사위원회가 열리는 날이라서 회의에 참석하러 가고 있습니다. 변호사가 소송만 하는 줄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이렇게 위원회 활동을 하거나 어, 시청이나 법원 같은 데서 일반 시민들 상대로 법률 상담을 하거나 각종 사회 모임에 참여해서 법률 자문을 하거나 어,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재판하고 서면 쓰고 변론 준비하고 하는 시간도 빠듯한데, 그래도 어, 이런 활동을 통해서 또 사회에 나름 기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의미 있는 일이다 싶으면 지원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원한다고 해서 어, 당연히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니고 내부 심사를 통해서 추천과 뭐 선발 과정을 거칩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하는 일은 소방관님들 그 승진 심사에 관한 건데, 어, 지금 우리 정부가 소방관의 처우와 어떤 지위 향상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거기에 부응하고자 저도 이 일에 지원을 했는데 또 다행히 추천되고 선발이 돼서 오늘 회의에 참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임기는 삼 년입니다. 삼 년 동안
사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민원인 주차장에 자리가 없네요. 직원분들 되는 공간에는 자리가 있는데 이제 직원분들 일할 때 대셔야 하니까 주차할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즘 어디 가나 참 주차하는 게 문제예요. 음, 근데 정해진 시간에 이동을 하려면 차 없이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고, 막상 차를 끌고 나오면 주차할 때 애물단지가 돼버리고, 어, 그래도 항상 저는 좀 넉넉하게 움직이거든요. 뭐 또 비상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다행히 일찍 와서 일단 주차할 곳을 지금 찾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차를 너무 멀리 댄 것 같아. 시간 다 돼가는데 큰일 났네. 뛰어야 되나? 뛰어야 될 것.